안녕하십니까. 갓가비가 최사장입니다. 네, 앞에 영상은 잘 보셨습니까? 다름이 아니고 저희가 그 커피, 더치커피, 원두, 그리고 꽃차, 코디얼, 마카롱까지 제가 내장에서 먹는 거를 준비되어 있지만 그 외에도 저희가 족욕을 사람들이 편히 쉴 수 있게끔, 다리를 편안하게 해주게끔 저희가 힐링 카페로, 족욕 카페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더 중요한 것은 준비하는 시간이 저희가 한 십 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미리 전화하셔서 예약을 해주시면 그 전에 준비를 해서 와서 바로 받게끔 저희가 해-, 제가 준비를 다 해드리겠습니다. 저희 족욕 카페, 힐링 카페, 카페가비가 많이 사랑해 주시고, 이상으로 갓가비가 최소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